우리가 의약품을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이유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의약품 제조 공정에서 다양한 프로세스를 거치지만 그 중에서도 GMP 덕분에 우리는 의약품의 품질을 보장받고 안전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GMP는 1957년 말 독일에서 개발, 발매된 탈리도마이드 부작용 사건이 계기가 되어 의약품의 안전성과 품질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탈리도마이드는 임산부의 입덧 진정제로 탈리도마이드를 복용한 임산부들이 기형아를 출산하게 되는 부작용이 나타났습니다. 이 일이 알려진 후 약물은 회수 조치가 되었고 미 연방 식품, 의약품, 화장품 개정안에 GMP라는 용어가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GMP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GMP는 Good Manufacturing Practice, 우수 의약품 제조 관리 기준을 말합니다. 우수한 의약품을 만들기 위해 의약품 원료의 구입부터 제조, 출하 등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한 기준입니다. 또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practice, 즉 실제로 준수해야 하는 기준을 말합니다. GMP의 3대 요소는 인위적인 과오의 최소화, 의약품의 오염과 품질 저하 방지, 고도의 품질 보증 체계의 확립입니다. 이를 통해 유효성, 안전성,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GMP는 절차, 과정, 사람, 부지, 제품으로 이루어집니다. 단지 제품만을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제조 과정의 전부를 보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작업 수행 시 표준 작업 절차서를 준수하고 작업 내용을 실시간으로 기록해야 합니다. 제품의 제조 과정은 항상 일관성 있게 수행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문서화되어야 하며 모든 직원이 제조 과정을 지키는지 정기적으로 검토와 평가를 수행해야 합니다. 제조 공정과 규정을 엄격하게 준수하고 자신의 업무에 대해 충분한 이해를 갖추며 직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과 경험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건물과 작업실, 기계, 장비 등 모든 제조 환경은 청결하게 유지되어야 하며 오염과 같은 의약품 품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시험기기, 시험장치, 계측기 및 기록계는 정기적인 교정과 유지 보수가 이루어져 최선 상태로 관리되어야 합니다. 모든 제품은 출하 전 시험, 비교, 품질 보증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GMP 기준은 정확히 한 가지로 규정되지 않습니다. GMP 기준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KGMP는 한국 우수의약품 제조 기준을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널리 알려진 GMP는 CGMP, Current GMP입니다. 이는 FDA가 인증하는 관리 기준입니다. CGMP에서 C는 현재라는 뜻으로 현재의 기술이 발전할수록 규제 수준도 높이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EU GMP, WHO GMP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의약품은 생명에 연관되어 있어 품질 확보가 특히 중요합니다. 일반 제품을 잘못 만들게 되었을 때는 보상을 할 수 있으나 의약품을 잘못 사용해 생명을 잃게 되면 보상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의약품 생산에 있어서 GMP는 특히 중요합니다. 또 GMP를 통해 불량률을 최소화하고 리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약품 제조 공정에서 GMP를 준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